안녕하세요 여러분, 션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메이크업 샵에 굳이 가지 않더라도 베이스 메이크업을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사실 뭐 여전히 live commerce나 아니면은 뭐 사진 촬영 같은 것들을 하러 갈 때 메이크업 샵에 가기는 갑니다. 근데 메이크업만을 위해서 가는 건 아니고 헤어를 좀 받으려고 헤어 메이크업 샵에 가는 게 크거든요. 남자분들 메이크업의 80%는 저는 베이스 메이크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80%를 차지하는 베이스 메이크업을 메이크업 샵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부분 스태프분들이 해주세요. 스태프분들을 절대 무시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굳이 내가 시간과 돈을 들여서 메이크업 샵에 갔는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베이스 메이크업을 메이크업 선생님이 아니라 스태프분들한테 받는다면 차라리 여러분들이 조금 연습을 해서 여러분들 피부에 맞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베이스 메이크업을 좀 알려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해요. 다른 사람들은 헤어 메이크업을 딴 데 가서 받고 온다는데 나는 좀 붕 떴나? 아니면 좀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전혀 하실 필요가 없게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선크림 발라주도록 할게요. 요거는 조금 촉촉한 타입이긴 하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계절이 겨울이라서 완전 뭔가 매트한 선크림보다는 살짝 촉촉한 느낌의 선크림을 사용해 주는 걸 좋아해요. 이 영상에서 담진 않았는데 스킨케어 엄청 중요합니다. 꼼꼼하게 잘 발라준 스킨케어가 그 다음 단계 바르는 메이크업을 좀 잘 붙어 있게끔 할 수도 있고, 다음 단계에 바르는 이 메이크업을 토해낼 수가 있단 말이지. 스킨케어를 꼼꼼하게 여러분들 피부에 잘 깔아주는 것도 엄청 중요하다. 베이스 역할도 하지만 자외선 차단을 여러분들이 해주고 안 해주고는 30대 이상 지나면 티가 납니다. 제 주변에서도 동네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선크림을 잘 안 바르더라고. 내가 얼마나 선크림 바르라 바르라 했었는데 안 바르다가 이제 나이 33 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좀 챙겨 바르기 시작하더라고. 그리고 이제 같이 피부과를 갔는데 그 둘 다 피부톤이 칙칙하대. 그래서 토닝 같은 것들을 꼭 하라고 원장님이 말을 한 그 순간부터 애들이 이제 자외선 차단제 같은 것들을 꼬박이 바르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그 잘생긴 얼굴을 잘 유지를 시키려면 자외선 차단제는 여러분들이 꼼꼼히 챙겨 바르는 화장품 단계라고 꼭 인식을 하고 챙겨 발라주세요. 입술 많이 틀 겁니다. 입술 트는데 희한하게 이 메이크업을 하다 보면은 꼭 마지막 단계에 립밤을 바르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지. 근데 립밤은 그냥 수시로 입술이 마를 때마다 그냥 발라주면 돼요. 각질이 좀 올라왔는데 촉촉한 립밤으로 좀 잠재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단계에 바르는 게 뭐냐? 나는 이제 모공이 가장 큰 고민이단 말이지. 그래서 이런 모공 프라이머 같은 것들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요거는 베네피트에서 새롭게 출시돼서 저한테 얼마 전에 보내준 포어페셔널 라이트 프라이머이고, 그리고 요거는 약간 실리콘이 없는 그런 촉촉한 타입의 프라이머로 굉장히 또 인기가 많은 요런 제품이 있어요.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굉장히 고체 형태의 그런 제형이거든요. 모공 프라이머를 발라도 육안으로 모공이 보입니다. 뭐 아예 진짜 많은 양을 쑥 사용을 하면 좀 덜 보일 수는 있겠지. 근데 그렇게 되면 다음 단계 바르는 파운데이션이 이렇게 막 밀리거나 때처럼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소량으로 프라이머는 모공이 이렇게 우둘투둘 하면은 그거를 좀 메꿔준다라는 역할을 하는 거지 모공을 싹 가려주는 그런 역할은 아닙니다. 이 요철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메워졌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에 올리는 파운데이션이랑 파우더의 이 힘을 받아서 빛을 받았을 때 피부가 좀 덜 울퉁불퉁해 보이는 그런 역할을 프라이머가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피부가 반대로 굉장히 거칠고 건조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사람들은 뭐 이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라네즈에서 나오는 글로이 메이크업 세럼이라는 제품이고, 나인위시스에서 나오는 그 하이드라 앰플 베이스예요. 그래서 메이크업 단계 전에 발라주는, 그러니까 촉촉하게 해주는 접착제 역할을 하는 베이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피부 타입에 따라서 그런 파운데이션 올리기 전에 베이스를 올려줘라. 일상생활 할 때는 저도 쿠션을 많이 씁니다. 뭔가 촬영이 있거나 약간 좀 더 피부에 공을 들이고 싶은 날에는 옛날부터 약간 잘 쓰고 있는 이런 파운데이션을 즐겨 써요. 요거는 랑콤 뗑이돌 파운데이션이고, 네, 컬러는 003번, B0-03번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게 조금 더 밝은 컬러, 요건 좀 어두운 컬러. 요거는 한여름에 저 단독으로 쓰기 좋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겨울철일 때는 약간 두 개를 좀 섞어서 잘 발라주고 있어요. 이거는 약간 이렇게 리퀴드한 제형이라서 초보자 분들도 얼굴에 바르기 어렵지 않은 제형이거든요. 바르고 나면은 또 싹 그 세미 매트한 느낌이 저는 마음에 들어서 몇 년 전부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잘 섞어준 다음에 피부 여기 있죠? 좀 피부에 피부층이 두꺼운 요 부위부터 파운데이션이 좀 잘 묻게끔 발라줍니다. 그리고 남은 여분으로 안쪽까지 브러쉬를 바르실 때는 세워가지고 모공에도 잘 스며들 수 있게끔 이렇게, 그리고 코 옆에 이런 데도 브러쉬로 잘, 지금도 여기보다는 훨씬 더 뭔가 균일한 피부톤이 됐잖아요. 여기에서 이런 메이크업 스펀지를 가지고 두드려주세요. 이렇게. 이 두드리는 동작을 여러분들이 진짜 잘 해주셔야지 피부에 밀착도 잘 되고 오랫동안 유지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요즘에 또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요 두드리는 동작을 대충 하고 파운데이션 끝내면은 마스크에 다 묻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해주기 위해서 손목에만 딱 힘을 주는 스냅으로 엄청 두드려 주셔야 돼요. 생각 이상 외로. 피부가 훨씬 더 균일해 보이지 않습니까? 바를 때 아, 저 새끼 저거 스킬 쓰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요 반대쪽에는 제가 그냥 손바닥을 이용해서 이렇게 콕콕 찍어가지고 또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메이크업 브러쉬를 쓰는 것도 사실 별 의미는 없어요. 얇고 고르게 바르기 위해서 바르는 건데 그냥 손가락으로 이용해서 촘촘하게 이렇게 잘 바르실 수만 있으면 손을 이용해서 일단 펴 발라주는 거를 더 추천드립니다. 메이크업 퍼프 있죠, 퍼프. 다이소나 아리따움이나 올리브영이나 아니면 브랜드 샵의 홈페이지 사이트 같은 데 보면은 다 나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 구매를 하셔가지고 집에 메이크업 브러쉬는 없어도 이 퍼프는 좀 구매를 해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생각보다 멍 때리면서 이렇게 좀 잘 두드려 주셔야 되거든요. 몇 분 동안 계속 이러고 있으면 내 피부에 또 오히려 또 건조해질 수가 있단 말이지. 아까 전에 제 피부보다 훨씬 더 균일해 보이지 않나요? 요즘 시국에서는 꼭 해야 되는 단계가 있죠. 바로 파우더인데요. 파우더는 저는 요거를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포에버 HD 파우더 pressed 타입인데 그 방송 같은 데서 사용을 하면은 이 앞에 조명 같은 게 있잖아요. 조명을 받았을 때에 빛 반사를 잘해줘서 화면에 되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얼굴 중심에다가 이렇게 발라주고 여분으로 외곽도 좀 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에는 <laughs> 파우더 처리를 좀 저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 메이크업을 집에서 하고 나갈 때 마스크를 써야 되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조금 전체적으로 파우더는 평소보다는 요즘에 많이 써야 된다. 헤어라인에도 유분이 시간 지나면은 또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특히 왁스나 스프레이 같은 것들을 쓰신 날에는. 그러니까 요런 데도 가볍게 파우더를 사용을 해서 피부에 살짝 전체적으로 매트한 느낌을 내주시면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뭔가 살짝 광이 나기 때문에 집에서 나설 때는 조금은 파우더한 느낌으로 나가도 괜찮다. 표정을 지었을 때 얼굴이 당기지 않을 정도로 파우더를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냥 가루 타입 말고 이렇게 pressed 되어 있는 거랑 모량이 굉장히 부드럽게 나 있는 이런 브러쉬 같은 거를 사용을 해서 가볍게 쓸어주시면 된다. 필요에 따라서 이런 컨실러를 군데군데 바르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컨실러 잘 못 쓰기도 하고 정말 얼굴에 큰 잡티 같은 것들이 있지 않는 이상 자연스러운 그런 잡티 같은 것들은 어느 정도 파운데이션이나 파우더로 충분히 커버가 되기 때문에 그 정도만 해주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컨실러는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다예요. 그냥 선크림 바르고 프라이머, 파운데이션, 파우더 이 네 단계만 여러분들이 잘 발라주셔도 충분히 메이크업 샵에 굳이 가지 않아도 베이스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고, 남자분들이 그 메이크업 샵에 간들 베이스 이렇게 하고 눈썹이랑 아이 메이크업 살짝 그리고 contouring 한단 말이지. 그게 다른데 그걸 위해서 그 청담동이나 이런 샵에 굳이 갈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을 하고, 여자분들 좀 다릅니다. 확실히 여자분들은 이 아이 메이크업에 확확 바뀌기 때문에 샵에 가는 걸 추천해 드려요. 그런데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헤어만 내가 어느 정도 할 줄 안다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다면 이 영상을 좀 돌려보시면서 아, 베이스 메이크업은 이 정도만 하면 내가 증명사진을 찍든 아니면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가든 뭐 면접을 가든 굳이 메이크업 샵에 안 가도 꿀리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눈썹 관리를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정리하는 영상을 남겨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고, 그리고 나는 파운데이션보다는 쿠션을 쓰고 싶은데 쿠션 좀 추천해 주실래요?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위에 영상을 클릭하셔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픽서, 메이크업 픽서. 이거는 베이스 메이크업 하고 나서 발라줘도 되고 안 발라줘도 되는데 솔직히 나는 모르겠어요 이거. 근데 남들 다 하니까 픽서도 좀 한번 발라줍니다. 진짜 끝.